결승전으로 가는 길이 과연 어떤 팀에게 열릴까요? 차이나 선 병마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에이스 결정전 양 선수의 승부 지금부터 달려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박인수 선수는 두 가지 플레이 스타일을 에이스 결정전에서 구사를 하죠.
어?
따라가다가 한 방에 끝내버리는 방법과 몸싸움을 툭툭 거는 방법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따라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박인수 선수가 실수를 한 것인지 아니면 보통 유영혁 선수가 뒤에서 따라갈 때 엄청난 각성 효과가 일어나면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.
네.
이런 지점, 어, 지점을 생각해서 그냥 뒤따라가는 것인지 모르겠고요.
왜냐하면 유영혁 선수 한번 붙어, 두 번 붙었죠.
Exceed!
그때 썼을 때 그 느낌 때문에 이걸 좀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을 만한 박인수인데 먼저
어,
오!
젖혀냅니다. 첫 번째 랩 상황은
이거는 이거는 스탑도 안 했어요. 보내줬습니다. 유영혁 선수가 본인의 스타일 맞게 뒤에서 따라가고 박인수 선수 보고 앞쪽에서 스탑 해보라는 거예요.
오!
이게 한 번 이겨 두 번 이긴 자의 여유죠, 유영혁.
이거 두 번째 랩에서도 비슷한 위험 구간에서 양 선수의 눈치 싸움 엄청날 것 같습니다.
자, 빌드 회복하면서 조금 감속되다 보니까 exceed 활용해주면서 붙었는데, 자, 이거 박인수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이라면 계속 스탑하면서 갈 거거든요.
자, 천천히 이제 각도를 한번 잡고 있어요. 유영혁도 계속 붙어 있어요.
덫을 놓고 박인수가 기다릴 건데 유영혁 선수 입장에서 거기서 멈칫하는 게 아니라 아예 뚫고 나가야 되는 거고요.
아, 양 선수 다 좋아하는 포지션인데 박인수 선수도 알거든요. 스탑 잘 안 걸린다는 걸 유영혁 선수가
쭉 달려나갔습니다. 유영혁 선수 계속해서 박인수 바라봅니다. 아, 주요 구간까지 왔거든요.
그냥 먼저 스탑.
살짝 스탑.
이러면 과연 스탑을 할까요? 이 코스!
여기 어떻게? 여기!
어, 과감합니다.
하지만 박인수 한 번 더 파고들면서 다시 한번 일 위로 내고 있어요.
아직 exceed, exceed 아껴놨어요. 양 선수 다.
자, 이거 맨 마지막에 인코스 한번 열리겠는데요.
어디로 가요? 일단 유영혁 선수가 바깥쪽으로 바라봅니까?
어, 이거 라인 블로킹만 잘해주면은 유영혁이 잡기가 어려. Exceed 양 선수 다 exceed.
어!
인코스 다시
어, 자,
유영혁이요!
막아야죠.
라인 블로킹.
인코스
박인수!
아,
박인수!
아! 결국 유영혁을 극복해냅니다. 박인수 선수!
극복의 아이콘 샌드박스의 멋진 샌박 주장 역시 박인수네요.
삼백칠십오 일 만에 만나서 다시 한번 복수에 성공했고 박인수 선수의 에결 트라우마 극복 대작전 성공했습니다.
아, 트라우마는 패배를 승리로 복수해줌으로써 극복하는 것이다. 그것이 박인수니까요.
어,
박인수 선수 사실 가장 주목을 받았던 건 처음에 에결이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까지 오 연승 에결. 아, 박인수 대단하다. 박인수 적수 없다. 그런데 이천이십 년부터 오늘 직전까지 딱 한 번 이겼어요.
네.
에결 계속 지다가 이거 나와서 유영혁을 잡네요.
에이스 결정전 패가 더 많았습니다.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겠습니까? 하지만 중요한 상황에서 특히 포스트 시즌 아프리카 프릭스에게 발목 잡혔던 기억이 예전에 있거든요.
네.
그런 걸 생각해보면 와, 오늘 정말 기쁘겠네요.
완벽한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력에서 유일한 약점이 에결이라고 평가받았을 때 속 많이 상했을 거예요. 하지만 오늘 증명해냈습니다. 박인수의 에이스 결정전은요, 엄청나요.